신선한 오징어로 오징어 데침하고, 그리고 봄향기, 봄냄새 나는 참나물하고 한번 맛있게 무쳐볼게요. 먼저 소스를 만들어 두면 굉장히 요리하기가 편하잖아요. 그래서 소스를 한번 먼저 만들어 볼게요. 고춧가루하고 그 다음에 양조간장하고 설탕, 파이토믹스 레몬 넣어서 상큼한 맛을 한번 줘볼게요. 통깨하고 참기름도 1티만 해서 미리 이렇게 소스를 만들어 두세요. 너무 요리하기도 편하고 고춧가루가 불어요. 고춧가루가 들어가는 요리할 때 고춧가루 직접 넣는 것보다 미리 소스 이렇게 만들어 두면 그동안 고춧가루가 불어요. 불어서 요리도 굉장히 더 빛깔도 좋고 맛있는 요리가 됩니다. 오징어를 데칠 건데요. 오징어 이렇게 신선한 오징어 통으로 해주세요. 통으로 이렇게, 저는 이렇게 물 없이 데쳐서 쓸 건데요. 물 없이 데칠 건데 그냥 데치실 때는 물에 팔팔 끓여가지고 통오징어로 데쳐주세요. 오징어 데쳐주세요.
안녕하세요. 가열을 시작합니다. 요리 중 화력이나 요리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 5분 정도 있다가 뚜껑을 열어볼게요. 이렇게 오징어가 아주 통통하게 잘 익었어요. 네. 물 없이 데쳤는데 굉장히 통통하게 이렇게 잘 익었죠. 이제 이것을 식혀서 참나물하고 한번 무쳐볼게요. 먼저 양파는 작은 걸로 굉장히 얇게 채 썰어주세요. 양파를 채 썰고요. 한 근은 한 400g 정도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마트 같은 데서 보는 참나무 이런 나물 보면 한 봉지에 한 200g 정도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200g에서 한 220g 이 정도 되니까 그 한 봉지 다 쓰시면 되세요. 끝에 줄기 부분 조금 질기니까 줄기 부분만 잘라내주세요. 잎 부분만 활용할 거예요. 그래서 잎을 크게 크게 그냥 샐러드니까 이것도 참나물 샐러드잖아요. 그러니까 크게 한 두 번 정도 이렇게만 썰어주시면 되세요.
데쳐둔 오징어 한 마리. 오징어가 요즘 또 너무 작으면 2마리 정도 하셔도 되고, 지금 저는 이거 중간 크기 오징어예요. 오징어 한 마리를 통으로 썰어주세요. 그 다음에 썰어둔 참나물에 양파, 아까 얇게 채 썰어둔 양파를 넣으시고, 양파하고 오징어 이렇게 넣으시면 되세요. 이렇게 만약에 손님이 오시면 준비된 양념 이거를 따로 이대로 그냥 보관해 주시는 거예요. 이대로 요것도 이대로 보관해 주셨다가 먹기 직전에 무치면 되세요. 먹기 직전에. 왜냐면 미리 무쳐 놓으면 이 참나물이 금방 풀이 죽어요. 숨이 죽어요. 이거 하실 때는 만약에 손님이 오신다 아니면 상을 차려야 된다 그럴 때 바로 전에 무쳐주시면 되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이렇게 바로 넣어 두셔도 되세요. 그래서 오시면 바로 꺼내서 다른 상 다 차렸을 때, 다 상이 차려졌을 때 양념 넣고 무치는 거죠. 지금 이렇게 아까 고춧가루도 다 불어서 이렇게 좀 고추장이 안 들어가는 게 더 텁텁하지가 않아요. 깔끔한 맛이 나요. 그러니까 무침할 때는 고추장을 빨갛지만 고추장 안 넣고 고춧가루로 이렇게 해서 무쳐볼게요. 무칠 때도 살살 살살 무치셔야지 얘를 뭐 빡빡하면 풋내가 나요. 이렇게 무쳐서 접시에 한번 담아 볼게요. 봄철에 입맛 없으실 때 참나물 오징어 샐러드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